얼룩이 도망가네. 아, 설이야. 설이야, 잘 잤어? 응, 안 추워? 춥겠다. 오늘 밥 먹어야지, 약밥. 너네는 왜 싸대기를 때리고 그러냐? <laughs> 고등어가 치즈, 치즈 싸대기 한 대 때렸습니다. 장난으로. <laughs> 귀여워. 지금, 어, 치즈, 여기 사시, 예쁜이 사시랑, 고등어랑, 얼룩이랑, 이렇게 우리 설이랑 있네요. 약밥입니다. 설이야, 설이야, 밥 먹어? <laughs> 먹고 싶지? 얼른 먹어. 어, 저기 고등어랑 애를 챙겨줄게. 먹어? 아들아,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어, 고등어, 아야, 아야, 일로 와야지, 어디가? 일로 와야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고등어, 고등, 고등. 고등어야, 왜? 알았어, 줄게. 어, 그래. 치즈야, 아이, 귀여워. <laughs> 너 유전인 거지? 아픈 거 아니지? 아프면 안 되는데. 먹을 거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울지 마. 먹어. 같이 갈게. 아저씨 갈게. 먹어? 응, 그래. 고등어. 먹어. 응, 먹어, 먹어. 먹어. 같이 먹어. 치즈야. 같이 먹어. 설이 다시 시작된 약급여 오 일차입니다. 오늘은 안 털고 먹네요. 얼룩이가 용기 내서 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 치즈가 못 먹게 하네? <laughs> 얼룩이도 수컷 같은데. 같이 먹어. 설이 안녕. 설이 안녕. 어, 약밥 육 일차입니다. 얘들 어떻게 하고 다 와 기다리고 있네? 어떻게 알았대? <laughs> 없었는데? 설이야. 음, 음, 설이. 설이 눈물 나고 있어. 오늘 약밥 먹어야지. 약밥입니다. 설이야. 어, 약밥 먹자. 입 좀 깔아앉으면 먹어.
에이구. 고등어 일로와. 어, 일로와. 고등어. 어, 일로와. 고등어 앞장서. 어. 치즈야. 치즈 고양이. 치즈야. <laughs> 서리야, 밥 먹어. 고등어 가자. 어, 그래. 앞자리 가자. 어? 삼색이. <laughs> 응? 그래. 고등어. 다른 애들 어디 갔냐? 응? 치즈야. <laughs> 너는 내 옆으로 지나가네. 어? 얘는 중성화 안 됐네? 이쪽 애들 거의 다 중성화 됐을 건데 얘는 안 된 것 같아요. 고등어는 중성화 됐는데. 애들 먹을 거 이렇게 닭가슴살 해놨습니다. 치즈 고등어. 네? 삼색아 먹어 먹어. 아저씨 갈게. 먹어? 먹어. 어? 알아서 먹어. 서리는 몸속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항체가 자기 일을 잘해주면 좋겠는데 기다렸다가 먹습니다. 먹다가 또 기다려요. 지금 먹고 있었거든요. 음. 다시 먹긴 할 거예요. 음. 일단 오늘까지 약을 먹이고 며칠 또 이제 휴지기, 휴약기 줄 겁니다. 그냥 밥만 먹일 거예요.